닭다리살 이렇게 구워보신 적 있으세요? 이건 진짜 외식보다 맛있어요. 재료는 닭다리살, 생크림, 버섯, 양파, 마늘 준비할게요. 닭다리살에 소금을 살짝 뿌리고 십 분 정도 두었다가 키친타올로 수분을 닦아줄게요. 크림소스에 넣을 양파랑 버섯은 슬라이스 해주세요. 올리브오일을 두르고 닭다리살 껍질이 아래로 가도록 팬에 올려요. 로즈마리와 통마늘도 같이 넣고 향이 배도록 구워줄게요. 삼 분간 꾹꾹 눌러서 껍질이 바삭해지게. 바닥 확인 후 삼 분 더 구워주세요. 뒤집어서 삼 분, 그리고 뚜껑을 덮고 이 분 더 익혀요. 남은 기름을 닦아낸 팬에 버터 한 조각 두르고 양파와 버섯을 넣고 볶을게요. 생크림을 적당량 붓고 소금, 후추 약간 넣어주고 걸쭉함을 위해 감자전 플레이크를 넣어줄게요. 보통은 mashed potato나 감자 삶은 것을 으깨서 넣어 걸쭉함을 더해주는데 복잡하죠. 그래서 감자전 플레이크를 넣어주니까 딱이더라고요. 부드럽고 진한 크림소스 완성이에요. 접시에 크림소스를 넓게 깔고 구운 닭다리살을 먹기 좋게 잘라 올려줄게요. 치즈 갈아 뿌려주고 파슬리로 마무리. 집에서 만든 치킨스테이크 완성이에요. 집에서도 근사한 한 끼 어렵지 않죠? 여러분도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